돌나물에는 칼슘, 인, 철분 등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뼈 성장과 건강에 도움이 되며 여성들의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. 특히 돌나물에는 우유보다 두 배 이상 많은 칼슘이 들어있을 뿐 아니라 다른 채소에 비해 철분이 풍부한 편이라 골다공증 예방과 여성 호르몬을 대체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. 세 번째, 간 기능 개선에 좋습니다. 돌나물에는 플라보노이드 화합물인 시멘토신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간의 피로 및 독소 제거를 통한 간 기능 개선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간염, 간경화, 황달 등에 도움이 됩니다. 또한 돌나물에는 타라제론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숙취의 원인 물질인 아세트알데히드의 농도를 낮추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되며 최근에는 돌나물을 이용한 숙